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 공방입니다. 날씨가 요즘에는 흐릿해요. 그래서 벗겨진 지 며칠 된 것 같아요. 날씨도 흐리고 기온도 낮고 그래서 벗겨준 채로 그냥 놔두고 있답니다. 이쪽을 보면은 이제는 물들이 이제는 정말 많이 빠졌죠. 이렇게 보면은 그때 토스카넬리는 물이 그래도 안 빠지고 손톱이 아주 빨갛고 밑에까지 물이 들어있어요. 와, 오렌지 멀로 진짜 예쁘게 다져지고 아주 통통한 게 너무 예뻐요. 와, 이쪽에서 보니까 이 자구가 엄청 컸네요. 저쪽에서 있는 거는 얼마 안 컸거든요. 이것도 커진 거 보세요. 와, 진짜 예쁘다. 이것도 멀로 비슷해요. 로잔나인데 멀로 같아요. 와, 진짜 예쁘다. 아우, 영상을 찍으려니까 해가 나와서 뜨거워지면은 못 찍죠. 그렇게 뜨겁진 않겠죠. 요 사이사이에 하엽이 생겨서 뜯어줄 수가 없네요. 근데 이게 이파리가 많이 그래도 커졌죠. 먼저보다도 조금 커졌는데 쑥쑥 자라진 않고 비그림이 있으니까 비 한번 오면은 괜찮아질까요? 모르겠네요. 많이 커졌어요. 그래도 이파리들이 이렇게 나온 거 보면은 이파리가 쑥 올라와야지 색감이 드러나니까. 파피스 로즈철하거든요. 이게 하엽이 엄청 많네요. 이 속에 보니까. 어휴, 이런 모습으로 아주 잘 크고 있답니다. 점점 커지고 있어서 이게 막 꽉 붙어 다려 있어요. 이제는 이런 모습이고요. 가을 되면은 이거부터 분갈이를 나눠 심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파피스 로즈차라가 이런 모습이고요. 요거는 샤프란 블루. 샤프란 블루도 색 안 뺐어요. 이거는 그냥 그대로 이렇게 있어요. 근데 하엽이 조금 많이 생겼네요. 보니까 하엽이 몇 개가 뺑 둘러 한 6, 7개가 생겼나 봐요. 그래서 약간 작아진 듯한 그런 모습이에요. 그런 모습이고요. 신데렐라. 아, 신데렐라도 약간 물이 빠졌어요. 그냥 핑크핑크 하더니 핑크색에서 약간 보랏빛이 돌아요. 물을 빼서 뭐 초록한 게 아니고 보라색? 완전히 쏙 빼진 않았는데 이런 색감이네요. 예쁜 핑크색은 아니고 예, 오렌지색하고 보랏빛이 많이 도는 그런 색감이에요. 이렇게 조금 달라졌네요. 계속 핑크색을 보여주더니 단단해요. 물곱하지 않고 딱딱하답니다. 그래서 요거는 오렌지 멀로, 요것도 점점 다져지고 있고 오므라들고 있어요. 요것도 물이 조금 들었었는데 완전히 빠졌죠. 요거는 말간. 말간은 이런 색감으로 초록초록한 색감이 되고 있고요. 요거는 홍시. 사이즈 커진 거 봐. 와, 사이즈도 커지고 멋있다. 색감도 그렇고 예쁘네요. 이야, 많이 커져서 아주 큼직해졌어요. 손톱도 이렇게 바짝 올리고 있고요. 홍시가 이런 모습으로 커져서 너무 예쁘네요. 이거는 후레뉴. 후레뉴도 얼굴을 조금 조금 키워가지고 오, 꽤 커졌어요. 얼굴들이. 최고 큰 게 요만했었는데 이렇게 커졌어요. 그래도 잘 살아줘가지고 감사할 뿐이네요. 오래된 애들이라, 이것도 오래된 애들이라 아마 적심해가지고 다 남아있는 애들 다 합식했을 거예요 아마. 이것도 분갈이를 아마 해줄 때가 지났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한번 볼까요? 언제 해준 건지. 어머나, 23년도 12월에 했어요. 그럼 무척 오래된 거죠. 12월에 했으면은 해줘야 되는 시기가 엄청 지났네요. 요것도 거의 빼먹은 게 더러 이렇게 생기더라고요. 요거는 크리스마스인데 완전히 하엽으로 아주 쌓여있네요. 하엽으로. 하엽이 그래도 이렇게 하니까 떼지네요. 부러져, 그냥 끊어져요. 하도 말라가지고. 물마름이 요새 물마름이 엄청 심해요. 바람도 많이 불고. 비 온 지가 그래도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는데 물마름이 굉장히 심한데요. 항상 바람이 불어요. 항상. 그러니까 애들이 금방 마르더라고요. 죄송합니다. 이거 할 때 꼭 하엽이 떼지게 돼 이렇게. 왜 하엽을 뗐더니 여기가 숭 뚫렸네요. 크리스마스, 분재한 크리스마스고요. 야, 이게 언제 플로리디티였었나? 야, 색이 어쩜 이렇게 많이 빠졌을까요?
이젠 초록색도 아니고 이게 무슨 색깔이야. 와, 이런 색감으로 물이 빠졌네요. 이거는 차라리 창들은 이래서 괜찮은데, 이건 마리아인데 마리아도 많이 빠진 상태죠. 많이 빠졌는데도 이 크기도 커지고 이 라인이 그래도 조금 살아 있어서 멋있어요. 진짜 많이 커졌네요. 잎장이 몇 개 안 됐었는데 많이 커졌답니다. 이 사라빈 슈퍼클론 하엽 좀 보세요. 어휴, 하엽이 몇 겹이야. 하엽이. 그래도 색이 이렇게 예쁘게 잘 들어있어요. 물이 조금 빠졌어요. 얘도. 요거는 샤론스톤. 요것도 깨끗하게 물이 들어서 여기가 깔끔해졌어요. 지저분했다가 새롭게 물이 들어가고 있답니다. 샤론스톤이고요. 요거는 마리아하고 수련. 요것도 만져보면은 조금 물고파 해요. 요것도 금방 좁아졌네요. 화분이. 얘들도 조금 커져서 화분이 적어요. 요거는 퍼플 샴페인. 퍼플 샴페인이 이렇게 보라빛으로 새롭게 물이 들고 있어요. 생장점은 초록색하게 나오고 있고 연한 보라빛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요거는 아르헨티나 금인데 색이 여기가 완전 노랬었는데 노란색에서 색감이 들어가네요. 복륜금이 안 나오고 아직은 노란색이 더 많아요. 이런 거는 떼져버리고 지저분해서 여기가 노란색으로 전체 굉장히 노랬었는데 조금 색이 나타나고 있어요. 이런 모습으로 있고요. 요거는 호빗인데 요것도 그래도 조금 물이 들었네요. 그래도 이렇게 보니까 초록초록 했었는데 조금 물이 들은 상태고요. 요거는 핑크 스텔라인데 이게 꽃대인지 뭔지 모르겠어요. 생장점 있는 데서 이렇게 진짜 다글다글하게 엄청 나오고 있어요. 신기해요. 얘는 크는 게. 그래서 여기를 보면은 요거는 미싱유. 요것도 빠졌죠. 셔버림도.
<coughs> 아, 죄송합니다. 셔브림도 이렇게 색이 빠졌고요. 요거는 마왕. 요것도 물이 빠졌어요. 파이어필라. 얘가 더 빠져가지고 초록하죠. 한 몸이 아니라서 이런 모습이고요. 러우는 뭐 아주 그냥 아주 싱싱하네요. 분지를 전부 다 해가지고 굉장히 싱싱하고 아주 잘생겼어요. 수형이 이런 모습으로. 이게 사이사이에 하엽이 많았던 거를 제가 아까 조금 떼주긴 했거든요. 사이사이에 하엽이 많이 생겼더라고요. 현재 아주 초록한 게 눈이 시원합니다. 러우가 이런 모습이고요. 어우, 상아도 많이 커가지고 어우, 멋있네요. 화분이 작아져 가지고 이쪽 바깥으로 자꾸만 나가고 있어요. 와, 이것도 다시 또 큰 화분으로 심어줘야 될까 봐요. 이게 작아져서 작은 분으로 옮겨 심었는데 또 커졌어요. 또. 어우, 너무 멋있네요. 이게 커지는 건 좋은 일인데 언제 2월 달에 해줬는데 분갈이를 2월 달에 했으면 지금이 4월 달 4개월쯤 됐나 봐요. 와, 진짜 많이 컸네요. 요거는 그냥 초록초록하게 잎장을 바깥으로 립세팅 뭐냐 바깥으로 잎이 누워지는 제껴지는 그런 아이예요. 아주 통통하게 살이 올랐어요. 초록초록하지만 아주 통통해진 거. 많이 커가지고 화분 바깥으로 이렇게 나가고 있어요. 이쪽도 그렇고 많이 나가고 있답니다. 요거는 연봉. 연봉도 색깔 변화도 없고 항상 그 모습 그대로 있어서 예쁜 것 같아요. 그 모습 그대로 잘 자라고 있답니다. 얼굴은 커졌다가 작아졌다. 지금은 조금 커졌어요, 얼굴들이. 이것도 남아있는 애들 다 합식해서 이렇게 심은 거예요. 연봉도. 요거는 토스카넬리.
손톱이 이쁜 토스카넬리. 와, 제이드스타. 물은 빠졌지만 아주 큼직해져 가지고 너무 멋있네요. 와, 이제는 조그만 꼬맹이에서 이제는 중품으로 가고 있어요. 화분만 좀 컸으면 더 컸을 건데 화분이 좀 작아지고 있어요, 점점. 요 레드폴럼은 세상에 이 잎장이 다 텄어요. 여기가 얘 갑자기 살이 많이 올랐나 봐요. 다 텄어요. 다육이도 살이 오르면 저렇게 살이 트더라고요. 신기해요. 지난번에 안 그랬는데 이번에 보니까 이렇게 다 텄어요. 이렇게 줄이 다 튼 거예요. 와, 많이 커졌어요, 얘가. 그러더니 이쪽에도 오고 다 텄네요. 와, 신기하다. 진짜 많이 컸어요, 얘도. 잎장이 몇 개 안 됐었는데 데려올 때 단이 많이 높아졌어요. 몽환 여왕은 말할 것도 없고 잘 자라고 있어요. 와, 멋있게 잘 크고 있답니다. 요것도 나중에 데려온 스킬라라는 창인데 물 반응이 있네요. 단단해졌어요. 물 한 번 줬을걸요? 이제 한 번 줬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단단하게 물 반응이 있고요. 요거는 브랜디 뷰티 창이라는 아이인데 기존에 있던 잎들은 다 떨어져 나가고 새로운 잎장들이 초록초록하게 자라고 있답니다. 이렇게 걸이대들을 한번 영상에 담아 봤어요. 지난번 찍을 때만 해도 더 알록달록 했었는데 진짜 많이 빠졌네요. 이런 모습으로 잘 자라고 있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